아줌마 연기 잘한다. 에?
응. 저래서 연기 스킬 있는 사람이겠지?
응.
잘하네. 다 했대?
응.
잘했네.
자, 바깥에서 소리 지르고 약간 폭행 당하는 연기 해주세요.
오, 남자 간다. 들고 있어봐, 나 커피. 오, 오, 키커 멋있는데? 뒷모습만.
아니 잠깐만.
무슨 사이인데요? 아, 경찰 부를 테니까 무슨 사이인데?
아니 잠깐.
경훈아, 경찰 불러 와봐.
아니.
아니, 아저씨. 괜찮아.
아저씨, 안 때린 게 아니라 내가 때린 적 있어?
상처가 있구만, 그래도.
어머,
아저씨, 뭐,
아저씨. <laughs> 오, 너무 좋아.
정장 입고.
오, 멋있다. 어, 주머니 손 딱 꽂고 봐봐.
그만하자고.
오, 멋있다.
당신 빨리 안 와?
경찰 오시면 얘기하세요. 아무래도 이 시간이라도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거든요. 네?
자, 지금 저희 제작진이 예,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젠틀맨 촬영이라고. 나 사랑하는 마누라니까. 사랑하는 마누라.
남자니까 뭐 다쳐도 뭐 예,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약하신 분이니까.
얼굴!
그래도 폭행은 안 되니까.
아무래도 동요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네, 좀 믿음이 가고 그러니까 여자분이 좀 더 좋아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
자, 그래도 이렇게 지나가다가 일단 상황을 지켜보고 아, 이게 부부관계라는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심상치 않다고 생각했는지 적극적으로 말리고 남편을 설득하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어요.
네.
예. 뭐 법적으로는 어떻게 돼 있어요?
알았어.
폭행을 했잖아요.
예.
그러면 신고해서 갔어요. 가면 지금 보통 벌어지고 있는 게, 아, 내일 아침에 아예 학교 데려다 줘야 되고, 또 그 다음에 와서 돈을 벌어와야지 먹고 살 거 아니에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그냥 아, 괜찮아요. 그냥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이래가지고 와서 또 사는 거예요. 그러다 또 폭행당하고. 그래가지고 폭행이 정도가 점점 심해져가지고 2주 될 게 3주 되고 나중에 칼로 막 내리면 찌르고 뭐 이렇게 돼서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때 이제 구속을 시키겠죠. 근데 제